봐봐.
약간 일진 같은데?
야.
엄마? 엄마.
왜?
엄마, 내가 엄마 화장해줄게.
너가 왜 날 화장해줘요?
내 얼굴에는 못하겠고 엄마 얼굴을 <laughs> 실험 삼아.
잠깐만요. 뭐라고? 뭐라고? 뭐라는 거예요 지금?
실험 삼아 엄마 얼굴에.
왜 실험을 해?
내 얼굴엔 못해.
네 얼굴에 왜 못해? 네 얼굴에 하면 되지.
못해.
내 얼굴이 도화지야?
아니지.
어? 내 얼굴이 도화지야?
<laughs> 아니야.
뭐가 아니야. 엄마 지금 화장하고 있어.
빨리. 내가 해줄게.
아니야. <laughs> 야, 나 지금 오늘 촬영해야 돼가지고 <laughs> 화장 그렇게 막 망치면 아!
아니.
왜? 이거 아니야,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피부는 내가 하게 해줘, 그러면.
알았어.
피부는 내가 하게 해줘. 기다려, 너.
응.
내가 멀리서 찍는 건 허락해줄게. 멀리서는. 지금 거의, 야, 너 주만한 소리가 들린다? 잠깐만, 하지 마! 아니, 왜 그러시냐고요, 저한테. 자, 최대한 멀리서.
쌩얼.
아니, 쌩얼 아니에요. 피부 했어요, 여러분.
더 가까이서 찍어줄게.
저 안 이상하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갑자기?
해줄게. 이걸로 하는 거지?
아니, 뭘로 하는지도 모르면서 하면 어떡하는 거야. 잠깐만. 자, 아니, 내 눈썹도 안 그렸거든, 나리나. 눈썹을 먼저. 아니야!
눈썹을
이걸로 눈썹을, 여러분, 이거 마스카라인데 이걸로 눈썹을 그린대요. 잠깐만, 내가 줄게. 아니, 도구는 내가 줘도 되잖아, 지금. 네. 이렇게 열어서 하는 거야? 잘 그려.
어떻게 그려야 되는 거야?
너 그림은 그리듯이 미술학원에서, 살살살, 너무 진하게 처음부터 하면 안 되고 아주 살살살, 살살살 여러 번 해주는 거예요.
그냥 따라 그려. 어디다 대고 있는 거야?
된 거예요?
<laughs> 된 거야?
잠깐만요. 아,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나리나.
좀 진하게 해봐.
해봐. 아니야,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뭐 해줄 거야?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얘는 엄마 거의 마지막에 하고요. 섀도우, 눈.
됐다.
자, 이거 흰색은 마스카라 베이스예요, 여러분. 나리나 이렇게 덕지덕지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됐다. 파.
풀 붙였니? 여기다. 그래도 우리 나린이가 차분한 편이라서 막 엉터리로 칠해놓진 않네요. <laughs> 덕이 있는 거고.
아니야. 아니, 안 나와, 진짜.
자, 우리 나린이가 그려준 아이라인 어때요? <laughs> 블러셔 해주세요. 볼터치, 볼터치.
응.
그거 하자, 그거.
이걸로 하는 거야?
아니, <laughs> 이거 갈색 아니니?
이걸로 하는 거야?
어, 맞아요. 해주세요. 예쁘게. 좋아, 좋아. 이 전문가의 손길. 자, 여러분, 저 어때요? 지금 카메라에는 연하게 나오는데요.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카메라에 보일까? 나리나 이 빨간 볼이 술 취한 것 같아. 이 빨간 볼이 보이세요? 안 보이나? 와, 예쁘다. <laughs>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망했어. 괜찮아.
이제 해봐.
뭘 해?
빨리 너가 해.
뭘 해? 입 밑에 발라야 밑에도.
아니,
암. 고쳐줘, 다시.
못 고쳐.
고쳐줘, 뭐야, 아, 이빨에 바르지 말고요. 여기, 이거. 빨리.
아니.
돼지 한 마리가 와있네.
됐죠.
아, 이쁘다.
엄마, 내가 화장도 지워줄게.
아니야. 자, 이 상태로 우리 토니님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또 빨간 게 되게 많이 보이네. 오빠, 나 나린이가 화장해줬다? 어때? <laughs> 왜 도망가?
야, 누구야? 야, 저 입술은 왜 저거 터졌어?
뭐가 터져?
누구세요?
<laughs> 왜 발로 차려 그래?
누구세요? 야, 빨리 나가세요. 아, 여기 왜 계세요? 누구세요?
예쁘지 않아요? 볼 이렇게 빨개서 약간 사춘기 같지 않아, 나도?
아줌마. 보니까 일하시는 아줌마 같아.
뭐 일하시는 아줌마예요.
예, 아줌마 같아, 아줌마. 아, 예, 알았어요, 아줌마.
아이라인 되게 매력적이게 잘하고 여기 밑에 마스카라 이게 최신 유행 스타일 이렇게 번지게.
아줌마, 저기 그거 뭐야, 그거 슈퍼 가가지고 그거나 좀 사와요.
뭐
망고스틴 좀 사와요. 우리 마누라 좀 먹이게.
저가 마누라인데요.
예, 아니에요, 당신 아니야. 다린아, 뭐해?
응? 넷플릭스 보는데?
진짜?
응.
야, 근데 니네 엄마가 화장을 되게 이상하게 했어.
뭐가?
한번 봐봐봐. 봐봐. <laughs>
약간 일진 같은데?
야, 우리 이렇게 하자. 저 상태로 뭘 사오면은 특별하게 뭐 하나 해줄게요.
뭘 사와?
망고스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뭐 왜 저거 그거를.
딸기.
생각해보니까 나가는 김에 아예 다 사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딸기.
넌 또 뭔 딸기?
딸기.
나린이가 딸기 먹고 싶대요. 망고스틴, 딸기, 오렌지.
오렌지.
다린아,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누가 간대요?
근데 이거 좀 약해. 조금 더 하고 가자.
뭘 해?
하고 가자.
왜 이래 이분들이?
엄마 점 찍어줄게.
뭘 점을 찍어줘?
일로 와봐요. 그래요. 점 좋았어.
야!
변신하는 거야. 점. 점 가져왔습니다. 야, 이거 복점이에요, 복점.
헤라, 난 어차피 안 갈 거니까.
아니, 조금만 더 크게 해줘.
뭐? <laughs> 잠깐만. 아, 가만히 있잖아.
오, 되게 큰데? 야, 그건 너 너무하는 거 아니냐, 나린아?
아빠가 크게 하라고 했어. 난 이 정도 하려고 하는데.
응? 야.
난 어차피 안 갈 거니까 모르겠네.
잠깐만, 뭐 하는 거야? 그만해요, 이제.
맞지?
눈사람 그리니?
하트야? 오케이, 좋았어요. 자.
알았어. 그러면 내가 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이거 빼줄게.
나 딸기 젤리.
얼굴로 갔다 올 테니까 얼마를 내가 받을까? 내가 원하는 거 하면 나 백화점 간다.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돈 드릴게요, 차라리 용돈 드릴게요, 용돈.
<laughs> 동그라미 2개?
아니, 그러니까 동그라미 2개? 알았어요, 그러면.
100원?
아니, 잠깐만, 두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아니구나.
용돈. 왜요?
아, 죄송해요.
왜요?
아, 죄송해요. 동그라미 2개에다가 단위가 10,000원인 거지.
100만 원?
아니, 적당한 선에서 맞춰야지.
아, 그래. 100만 원 좀 많다. 심부름. 아, 근데 내가 이 얼굴로 나가는데
10만 원 합쳐, 10만 원.
10만 원 너무 작다.
예?
20?
예?
내가 10만 원에 이렇게 하고 나갈 그건 아니지. 여러분, 지금 여기 적었는데요. 망고스틴, 딸기, 오렌지, 우유, 과자, 나다린 젤리. 이거 나다린, 나리가 적은 거. 나다린 젤리는 뭐야? 어디가? 일로 와봐. 야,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나랑 같이 가야지. 너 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혼자 지금 어디? 오빠 얘 잡아줘, 빨리. 얘 잡아줘.
아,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야지. 너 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 혼자 보내려고 그래? 얘가 어디 은근슬쩍 지 혼자 빠지려고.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나가. 여러분, 이게 지금 카메라 이 정도 색깔로 나올 정도면 엄청 빨간 거예요.
빨리 와.
이거 진짜 나빴다, 사악하다.
화장 첫날로 하면 돼.
뭘 화장 첫날이야. 나 그럼 입술이 요거라도 좀 정리 좀 하면 안 돼? 여기 좀 닦고 나리나? 이미 볼 빨간 것만으로도 너무 지금 시선 강탈이야. 다행이다. 그나마 마음의 안정을 찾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여러분, 마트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지금 야, 엘베 제발 누가 아무도 타지 마.
나다닌 젤리. 엄마 뒤돌아.
이거 타?
다 타잖아, 뒤돌아.
이거 타? 야!
아저씨.
아, 한국 분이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엘베에서 아저씨가 중국분처럼 생기셔가지고 다행이다. 그나마 좀 괜찮겠다 했는데 한국분이셨어. <laughs> 그치, 나리나?
응.
아, 부끄러워.
엄마 어디가?
사람 없지, 나리나. 여기 사람이 없어.
여기 사람 있어요.
야! 너? 그래도 다행인 게 이 동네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엄마 사람 저기 있는데?
어디, 어디? 야, 도망가.
엄마 자연스럽게 걸어가.
뭐라고?
자연스럽게.
내가 저쪽에 사람 왜 이리 많아 갑자기?
부끄러워?
뭐라고? 왜 이렇게 피하는 건 괜찮잖아.
부끄럽냐고.
그치?
어.
Oh my god. 장바구니, 장바구니. 야, 아무도, 아무도.
엄마 쳐다보네.
누가?
아저씨.
아저씨가 날 쳐다보네. 자, 마트, 마트 장바구니. 최대한 사람 없는 길로.
엄마 일단 젤리 사자.
젤리가 어딨어? 여기 있네.
엄마 젤리 여기.
여기 있네.
다린이 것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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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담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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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아, 저기 과일 코너에 사람들이.
그냥 빨리 와.
아니, 뭘 그냥 빨리 와.
엄마 저 딸기는 저기 있을걸?
어디?
엄마 인사해야지.
누구한테 인사? Hello. Hi. Hi. 아저씨가 너무 해맑게 웃어서. 아이, 모르겠다, 나도. 우와, 산딸기 아니야?
산딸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엄마 산딸기 말고 그냥.
이것도 사자. 이것도, 이거.
그래, 오케이.
여기 있다.
오렌지.
두 개?
아니, 알아. 한 3개?
세 개?
4개? 오렌지 어디다 못 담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지금 아저씨가 오셔갖고 담아주셨어요. <laughs> 저는 도망갑니다. 아니, 오히려 제가 자연스럽게 다니면 사람들이 덜 쳐다볼 텐데 제가 너무 막 그랬나 봐, 나리나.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낫겠지?
아.
아, 안 되겠어, 이거. 아주 자연스럽게.
망고스틴 살려면 저기 가야 돼, 다시.
자, 이제 살 거 다 샀고 계산. 이 제일 그건데 자연스럽게. 티내지 마.
난 티 안 나는데 엄마가 티 낼 것 같아.
티내지 마, 숨지 마.
엄마 이거 갖다 놔야 돼. 엄마?
여기, 여기, 여기. 마지막에 눈 마주쳤어. 자, 받아라.
사왔어?
맞네. 우와, 엄청 무거워.
아, 무거워, 진짜.
야!
내가 진짜 부끄러움과 더위를 참아가면서 사왔다. 아, 망고스틴 없어, 오빠.
어?
왜?
윤미야!
왜?
아까 전에 이상한 아줌마가 와가지고 너 흉내내는데 막 돈 뺏고 막 그러려고 그래. 막 용돈 어쩌고저쩌고 그래. 일로 와. 이거 지워야 돼. 일로 와. 지워. 우리
하지 마! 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마트 갔다 왔더니 나한테 침을.
아니, 지워야지.
엄마, 엄마, 엄마 잠깐, 잠깐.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왜?
지우면 안 되지. 돈 받을 때까지.
아! 지웠어! 지웠어! 아, 지웠어!
아니,
아니, 돈
지웠어!
안 지웠어, 안 지웠어. 여기 남아있어.
아니야, 야, 지워야지,
받는 거랑 뭔 상관이야?
아니, 남아있어.
지워야지.
아니, 돈 받는 거랑 지우는 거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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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엄마로 돌아왔다고 해가지고 이제 안 준다 했어.
돈 먼저 주세요, 일단.
아니, 지우세요. 일로 와봐.
뭘 잠깐만, 일로 와봐요.
남았다고.
너 왜 그래?
아니, 오빠!
남았다고.
너 왜 그러냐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남았다고.
짚고 넘어갑시다. 지우는 거는 내가 오늘 할 촬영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제대로 화장하고 촬영해야 되니까 지우고 다시 할 거고.
예.
증거가 있어서 상관없어. 나리나 영상 우리 토린 여러분 100만 명이, 우리 114만 명이 증인이야.
아니, 아니. 아니요.
얼마라고요?
20.
20만 원.
15만 원 아니었어요?
20만 원이요. 이것도 증거가 있어요, 영상. 또 뭐예요?
자, 알았어요. 드리면 되죠? 자, 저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외국 사람들 보면은 딱 자기 채권에다가 금액 적어가지고 딱 주더라고요. 자, 줄게요. 됐죠? 됐죠? 야, 돈 더 필요하냐?
찢어라.
<laughs> 야, 더 필요하냐?
찢어라. 찢어. 1년 후, 1년 후 이거 편집돼요.
더 필요해? 예? 채권.
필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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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